자, 어, 무리함수 배워올 건데 우리가 유리함수를 했기 때문에 무리함수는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어. 왜냐면 같은 방식이거든. 방식은 똑같은데 무리함수는 아무래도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를 좀 신경 쓰면서 문제를 좀 풀어주면 돼. 되겠지? 나중에 이제 무리함수랑 유리함수랑 섞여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각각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거를 섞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다. 첫 번째, 일단은 무리식인데 무리식이니까 근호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루트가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루트가 있는 식 중에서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식, 이거 무슨 말이야? 루트 x제곱 있다고 해서 이게 무리식이겠냐고. 아니겠지. 맞아? 이건 다른 말로 뭐와 같지? 동원이
플러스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왔어. 이건 뭐랑 똑같은 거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가 있어? 조금 더.
Y는 x고 y는 마이너스 x.
Y는 절대값 x죠? 맞아? 루트 x제곱은 절대값 x랑 같은 거야. 되겠지? 네, 여기서 다시 동원이가 얘기한 것처럼 x가 될 때도 있고 마이너스 x가 될 때도 있고 이런 거지. 맞아? 이게 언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다음 여기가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이렇게 생겼다며. 영보다 작을 땐 이렇게 생겼다며. 그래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야. 되겠지? 이게 저번, 저번 백지였나? 저저번 백지에 있었는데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설명을 못 해줬거든? 다음 시간쯤에 아마 설명하게 되지 않을까 싶다. 자, 어쨌든 그래서 뭐라고? 루트 안에 문자가 있는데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애들을 우리는 무리식이라고 할 거다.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삼 무리식이야. 그지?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아, 일분의 일 하면은 얘도 무리식이야. 쟤를 무리, 유리식으로 바꿀 수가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자, 그러고 나서 수학을 푸는 데 있어서 큰 제약사항이 있거든. 제약사항, 제약사항, 제한사항이라고 할까? 수학적 표현 아니란 얘기지. 하면 안 되는 짓거리가 있어. 하면 안 되는 짓거리. 그게 첫 번째가 뭐야? 분모가 영 되면 안 돼. 그지? 두 번째, 루트 안쪽이 음수면 안 돼. 요거 두 가지를 지켜줘야 돼. 이게 언제까지 가? 미적분까지 그냥 계속 가는 거야. 이 두 가지 제약사항은 계속 계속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밑에 거 보자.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식의 값이 영 이상이어야 한다. 되겠지? 그래서 두 가지 지켜줘야 되는 거는 근호 안에 식의 값이 영, 그 음수면 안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지? 그냥 분모의 값이 영 되면 안 돼. 되겠지? 자, 그런 거고 나머지는 우리가 뭐 다 배웠던 것들이야. 요거 있잖아, 요거.
무리식의 계산. 제곱근의 성질 이용해서 그냥 그대로 계산해주면 돼. 어떤 거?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 하면 어떻게 되는데? 계산 안 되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하면 그냥 안쪽끼리 계산하면 되지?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되겠지? 자, 밑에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 자, 무리식이면은 유리식이면 유하고 무리식이면 무 해주세요. 저거 보고 그냥 유, 무, 유, 무 해주면 되는 거야. 별거 없지? 자, 무리식이 실수가 될 조건 뭐라고? 루트 안이 음수만 안 되면 돼. 다른 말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넘어갈게. 자, 무리식을 계산하세요 하면은 우리 유리식 할 때 했던 거 기억하지? 분수가 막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막 통분하고 막 그렇게 했었잖아. 여기 마찬가지야. 그냥 루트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넘어갑니다. 이런 거 뭐 유리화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이제 무리함수에 대해서 해볼 건데 잠깐 끊고 갈게.